안녕, 나는 김구라야.
안녕, 나는 사연자야.
우리 마팔하자.
그래.
너 고양이 좋아해? 나 고양이 키우는데.
헐, 귀엽다. 나중에 보러 가도 돼?
어, 당연하지. 너 어디 쪽에 살아?
나 루루고 근처야.
오, 나도 거기 근처 사는데. 정확히 어디 살아?
나 루루빌라.
헐, 나도 루루빌라 살아. 이동.
나는 일동이야. 안녕하세요. 오늘의 사연은요, 저를 따라다니는 스토커 때문입니다.
연작거. 거기서 뭐해? 저기, 괜찮아?
아, 괜찮아. 너 이반 딸아녀 맞지?
어, 응, 맞아. 아, 나 아는구나.
어, 옆반이라서 몇 번 본 것 같아.
아, 그래? 아, 사실 너랑 친해지고 싶었어.
아, 진짜? 아, 친해지면 되지.
정말? 고마워.
아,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 너 뭐 하는 거야?
아, 그게 가방이 열려있길래.
아니 근데 내 거를 왜 맘대로 써?
아, 미안. 그냥 좋아 보여서.
뭐? 나 학원 가야 돼서 가볼게.
안녕.
야, 너 어제 올린 사진 겁나 잘 나왔더라?
뭐가?
에? 이거?
응? 나 이런 사진 찍은 적 없는데?
에? 그럼 이건 뭐야?
아, 줘봐. 이거 다 나 아니야.
근데 누가 봐도 넌데?
얼굴은 나 맞는데 나 이런 사진 찍은 적 없어. 그리고 보니까 이거 몸도 내 몸이 아닌데?
헐, 뭐야? 그럼 누가 합성한 거야?
그런 거 같은데. 아, 사실은 요새 나 쫓아다니는 사람도 있어.
아니, 그럼 걔가 그런 거네. 아니, 미친 거 아니야?
그니까. 아, 스토커 걔가 한 짓 같은데. 하, 누구지 대체?
얼굴은 못 봤지.
어, 모자랑 마스크 쓰고 있어서.
근데 생각해보니까 이 사진 되게 낯이 익다. 어디서 본 거 같은데. 잠만. 이거 뭐야?
아니, 얘가 왜...
아, 개소름 돋네 진짜. 야, 따지러 가자. 얘 자리 여기였던 거 같은데 없네. 이 미친. 야, 이거 다 너랑 똑같은 거 아니야?
와. 아니, 저번에 걔가 내 가방 몰래 훔쳐봤었거든.
야, 이 정도면 네가 말한 스토커 얘인 거 아니야?
거기서 뭐해? 아, 사실 너랑 친해지고 싶었어.
일단 뭐 증거라도 좀 찾아보자.
그래. 잠깐만, 이것 좀 들고 있어봐.
얘는 얼굴을 속이고 저에게 접근한 거였습니다.
헐, 뭐야?
옵챗으로 친해지는데 진짜 소름 돋는다.
그니까. 그러니까 딸아녀가 얘인 척하고 너한테 접근을 한 거네.
너 이거 뭐야?
연자야, 그게...
너 일부러 옵챗으로 접근한 거네?
난 너랑 친해지고 싶...
친해지고 싶다는 애가 이름이랑 얼굴 다 속여가면서 옵챗으로 접근해? 그것도 내 얼굴까지 합성하면서?
그거는 미안해. 어? 그런데 연자야, 너 왜 틴트 바꿨어?
뭐?
아니, 왜 틴트 바꿨어? 그거 어디 거야? 어?
너 지금 이 상황에서 뭐 하자는 건데?
아니, 아까 사과했잖아. 왜 틴트 바꿨냐고. 그거 어디 건지만 알려줘.
진짜.
와, 말 안 통한다, 쟤.
어디 거냐고. 나도 살 거야. 나도 살 거야.
아, 왜 이래 진짜! 딸아니야, 너 진짜 소름 돋아.
연자야.
가자.
안 돼.
결국 딸아녀는 접근금지 처분 이후 주변에서 볼 수 없었고 스토킹 처벌법 위반죄로 처벌을 받았다고 합니다.
쿠키 영상 보러 갈까요? 찾아보자.
그래.
그게 난 너랑 친해지고 싶...
친해지고 싶다는 애가 이름 얼굴 다 속여. 친해지고 싶다는 애가 이름이랑 얼굴 다 속여가면서 옵챗으로 접근해? 그것도 내 얼굴까지 합성하면서?